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이십일 절 제가 본문 잡았는데 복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복음은 두 가지 종류가 있죠. 행위를 동반하는 왕국 복음하고 또 은혜와 또 믿음만으로 구원받는 은혜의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어떤 복음이든지 그 시대에 사는 죄인들에게는 그 복음인 것입니다. 어떤 시대에 살아도 복음이죠. 환란 시대에 행위로 구원받는 그런 그것도 복음, 천년왕국 시대의 복음, 또 율법 시대 복음, 은혜 시대 복음, 모두가 복음이죠. 그죠? 복음이라는 뜻이 뭘까요? 그것은 희소식, 기쁜 소식이란 evangelium, 이 라틴어로 evangelium이 영어로 evangelize, evangelism, 그러면 전도, 복음 전파, 어, 그런 말이잖아요, 영어로. 그래서 그거는 evangelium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헬라어에서는 유앙, 유앙겔리온, 유앙겔리온에서 evangelium, evangelism 이렇게 나왔어요. 유앙겔리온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 유앙겔리온이라는 말이 어디서 유래됐냐면, 페르시아가 온 세상을 지배할 때 다리우스 어, 그 일 세가 이제 점, 이 서방을 정복하기 위해서 터키라든가 이게 흑해라든가 카스피해를 넘어서 이쪽 중동 지방으로 계속 페르시아 군대가 진출했죠. 그래서 헬라, 그 당시에 헬라 제국이 등극하는 그런 시대였는데, 어, 그 당시에 이제 헬라 제국까지 이제 점령하기 위해서 흑해를, 에게를 건너서 지금 그리스 있죠. 그리스 반도를 건너서 이제 아테네, 도시국가였지 않습니까? 헬라 제국. 거기를 공격했어요. 큰 전쟁, 그러니까 만 한 오천 명의 대군을 이끌고 다리우스 군대가 이제 침공을 한 거죠. 아테네 지역, 스파르타 지역을 침공한 것이에요. 근데 그래서 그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스파르타 군대들이 합쳐서 다 모으니까 한, 그래도 거기에 비등하게 한 만 이천 명 정도 모였어요. 그래가지고 그 아테네 그 평원에서 전쟁이 벌어진 거죠. 치열한 전쟁이 이제 벌어진 거죠. 그 전쟁이 벌어졌는데, 어, 질 줄 알았는데 막상, 어, 다리우스 군대는 사망자가 한 육천사백 명의 사망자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스파르타 군대는 한 백구십이 명 대승을 거둔 거예요. 그리고 다 에게로 물리쳐버린 것입니다. 그때 그, 그 당시에 그 아테네 시민들은 마음을 졸이고 남자들이 다 가서 전쟁을 하는데, 이제는 이제 우리가 다 죽었다, 절망이다. 그 정말 세계 제국을 호령하는 다리우스의 그 군대들이, 페르시아 군대들이 와서 정말 우리를 다 이제 노예로 끌고 가겠구나 하는 그 절망의 그런 그, 그 슬픔 속에 이제 그렇게 마음 졸이고 있었는데, 칼리마크러스라는 병사가 이 소식을 자기 고향에 있는 어, 혈육들과 그 시민들에게, 동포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말도 안 타고 거기서 모든 걸 다 집어던지고 달리기 시작한 거예요. 거기 그, 그 평원이 바로 마라톤 전투였어요. 마라톤 평원이었어요. 그래서 마라톤이 그게 사십일 점 일구 킬로미터잖아요. 근데, 어, 그거를 그때 잰, 잰 거죠, 지금. 그 병사가 사십일 킬로미터를 쉬지도 않고 달려와가지고 아테네에 다 오면서 거기 광장에 모이는 사람, 사람들에게 이제 그렇게 했대요. 우리가 이겨노라. 그래서 그 선원이 유앙겔리온 그렇게 소리치고 거기서 탈진해서 죽었다는 소, 그 우리가 그 유래를 우리가 삼아서 거기서 기쁜 소식, 정말 우리가 승리했다 이거죠. 우리가 이제 살았다. 우리가 이제 죽음에서 다시 소생했다 이거죠. 어, 그렇게 하는 그 기쁨으로, 벅찬 기쁨으로 그 어떤 소식보다도 더 벅찬 마음으로 그 칼리마크스라는 그런 병사의 예, 그런 이야기가 유래되어서 그것을 이제 로마 제국 시대 그 이야기가 전, 전화가 전파가 됐어요. 유전이 나중에 로마 제국이 또 등극하잖아요. 로마 제국이 온 세상을 전파할 때도 역시 그, 그 말 그대로 라틴 말로 에반젤리움. 그래서 그 개선문을 통과할 때 로마 군인들이 그 유럽과 동양을 정복할 때 그 에반젤리움이라는 그 승리의 소식을 전할 때 그, 어, 이 복음, 그때 그래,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복음이라는 말을 썼대요. 기쁜 소식이라는 말을 써서. 그래서 아마도 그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었다가 사망과 그 어, 저주와 그 지옥의 권세를 이기시고 그 사망의 권세를 정복하시고 어, 극복하시고 일어나서 이제는 절망으로 쌓여있던 그런 제자들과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그 핍박받고 그 로마 제국의 핍박, 네로 황제의 그런 핍박에 죽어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예수님 부활했는데 우리도 죽어도 부활한다 이거예요. 그런 그런 그 정말 확실한 그 오십, 오백 명이 넘는 증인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그 보고 정말 이거는 망상이 아니라 이거는 현실이다 이거죠. 그 현실을 봤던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시면서 처참하게 그 시체를 어, 내려서 그 어, 부자의 무덤에 장사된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그 위대하신 그 하나님이신 분을 보면서 이거는 진짜다 그러면서 온 소아시아에 다니면서 죽음이라는 거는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가난도 문제가 안 되고 자기 시민, 재산 모든 것을 박탈당해도 이 그 에반젤리움, 우리가 주님이 승리해노라 하는 그런 벅찬 마음을 가지고 온 세상에 가서 어떤 어떤 사람들이 어떤 소식보다도 가장 기쁜 소식, 가장 기쁜 소식, 그거 그거 그 외에 어떤 기쁜 소식이 있겠어요? 이 세상에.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려는 것은 정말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장사, 부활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땅에 오신 그 복음이 정말 복음이 되셨단 말이에요. 정말 복음입니까? 한번 저는 제 자신에게 물었어요. 그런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세상에는 그 복음에 버금가는 소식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야, 내 통장에 일억이 들어왔더라. 그 얼마나 기쁩니까? 그런 그 기쁨이 내가 돈을 많이 번다. 연봉이 얼마다 이거예요. 그 기쁨이 더 큰 거예요.
그 복음보다도 그 기쁨이 더 큰 거예요. 우리 자, 우리 아들이 좋은데 시집가고 장가 갔더라. 그것이 더 기쁨이 되는 거예요. 마음이 설린 거예요. 야, 우리가 언제 해외여행을 간다 이거예요. 어, 우리가 돌아오는 다음 휴가 때는 어디를 간다. 그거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돈을 모으고 그걸 준비하고 말이죠. 산다 이거죠. 그게 얼마나 기쁨입니까? 그리스도인이 그런 기쁨이 없으라는 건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나 그런 이 세상의 기쁨들이 이 정말 우리가 가져야 될 이 기쁨을 잠식해서 그것을 삼켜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이제는 그것은 냉랭한 수십 번째, 수번째의 소식으로 밀려나고 다른 많은 이 세상이 주는 그런 기쁨들이 더 좋은 기쁨이 되어버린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우선순위가 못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포기하더라도 내 육신적인 기쁨, 세상의 기쁨을 선택하는 거예요. 돈을 포기하고 선택하는 거예요. 상황과 윤리와 가족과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먼저 선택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십 년, 이십 년이 다 지나가서 이제는 주님 앞에 딱 섰을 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실 거예요. 아니, 그리고 우리고 비로소 그때 야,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가장 큰 유앙겔리온이었구나. 그 마라톤의 그 승리를 거머쥐고 그 오로지 그 생각만으로 달려갔던 그 죽음이 자기 턱까지 차, 찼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그 소식을 전했던, 시속을 전했던 그 병사의 그런 심정처럼 우리가 살지 못했던 거에 대해서 아마 최고로 후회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복음과 진리에서 최고로 그렇게 살지 못했던 것이 가장 큰 우리의 후회가 되고 가장 큰 우리의 인생의 오점이 될 거예요. 아니, 뭐 복음을 들어보지 못하고 복음의 소중한 진가를 알지 못한 사람은 또 참작이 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성경대로 믿는 사람 아니에요. 복음을 정확하게 알고 또 진리의 지식 가운데서 그 복음을 뒷받침하는 얼마나 많은 수, 여러분, 복음을 뒷받침하는 진리의 지식이 왜 필요한 것입니까? 그 복음이 더 복음이 되기 위해서 진리의 지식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왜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예요? 그 복음이 더 복음되고 더 어떤 그 기쁜 소식보다도 우뚝 최상의 복음이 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지식을 우리가 쌓고 또 공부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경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도전받고 많은 사람들의 믿음의 선배들의 발자취를 연구하는데 우리는 그것을 정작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게 산다면 우리는 실패한 한 사람, 실패한 그리스도인이죠. 더 어리석은 사람이죠. 우리는 여기에 오늘 이 바울 사도가 얘기한 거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잊지 말아야 돼요.
갈라디아서 이십, 이십, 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나는 살아있노라. 그러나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 육신 안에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사는 것이라. 그렇죠? 내가 오늘 육신 안에 사는 삶은 하나님의 아들을 위해서 사는 삶이에요. 우리 목표, 목표는 그 복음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은 뭐예요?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거예요. 어. 아, 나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린다, 기다린다, 기다리며 사는 사람이 뭐예요? 성경대로 사는 사람이죠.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죠. 그렇죠? 그 기쁜 소식을 위해서 사는 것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세상의 사람들에게, 불신자들에게, 마귀의 자녀들에게 우리가 뭐를 첫 번째로 알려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셨다 이거죠. 당신도 이것을 믿으면 당신도 주님과 같이 살아서 죽었지만 죽지만 다시 살아서 우리는 영원히 삽니다. 영원한 썩지 아니할 몸이 있습니다. 음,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사망의 권세 아래서 사는 우리가 결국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을 굴복하잖아요. 그것이 우리의 절망이잖아요. 절망입니다. 왜 아프면 우울해지죠? 죽을 걸 아니까 절망하는 거예요. 당신 암에 걸렸습니다. 왜 절망하는 거예요? 암 자체가 아니라 이제 내 삶이 얼마 안 남았구나. 죽을 때가 됐구나 하는 거예요. 노인분들이 왜 어, 희망이 없어요? 소망이 없어요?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에, 이제는 뭐 편안하게 살다가 노후 대책이나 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소망이 없잖아요. 그렇죠? 없습니다. 예, 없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기쁨은 얼마나 어, 갈까요? 그것이 얼마나 갈까요? 어, 얼마 가지 못해요. 예, 그것은 다 어, 무로 돌아갈 에, 그런 기쁨이고 행복이고 어, 만족일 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유앙겔리온, evangelist입니다. 여러분들은 잊지 마세요. 여러분 이 마라톤의 그 병사처럼 이 승리의 소식을 전해야 됩니다. 아직도 절망의 에, 그런 죽음의 그 절망의 땅에서 신음하는 슬픈 영혼들이 너무 많은 것이에요. 슬픈 영혼이에요. 그렇죠? 구원받지 못하는 슬픔만이에요. 이 나라뿐만 아니라 저 대양, 오대양 육지를 봐요. 모두가 슬픈 영혼들이에요. 저 절망의 땅에서 슬피 우는 그 승전의 소식을 기다리는 사람들. 아, 나는 복음 안 기다려? 아니에요. 그 사람 안에 있는 영, 영은요, 기다리고 있어요. 그 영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영이 하나님께 죽어있기 때문에 신음하고 죽어있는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그 영의 울부짖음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혼의 절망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 죽었던 영이 다시 살아날 때, 아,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걸 아는 것이에요. 그 슬픈 영들에게 우리는 복음을 전파해야 될 여러분 evangelist입니다.
마라톤의 그 승전보를 전하는 여러분, 어떤 것을 여러분, 여러분 목숨까지라도 다 하나님께 드려서 여러분들의 삶을 총 동원해서 그 목표를 위해서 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마귀들은요, 원수들은요, 계속 그 복음 전파를 가로막아요. 우리의 열정을 식게 만들고 또 우리의 믿음을 와해시키고 계속 딴 데 눈을 돌리게 합니다. 현실에 이것은 이것이 중요한 것 같고 저것이 중요한 것 같고 이것이 이걸 안 하면 안 되고 이거 놓치면 내가 후회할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이 줘요. 우리의, 우리의 티비 화면, 유튜브 수많은 것들이 우리의 시간을 계속 우리의 시간을 좀먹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 내가 빠져도 다 돌아갑니다. 다 돌아가요. 그거 안 해도 여러분 다, 다, 다 됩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너에게 더해 주시라고 약속했잖아요. 그렇죠? 더해 주시라고 약속한 것이에요. 예. 너희들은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여러분, 세상에 근심하는 것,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다 놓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몸 한번 아파봐요. 할 수 있어요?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아무리 저도 어제 지, 산의 진미가 있었지만 내 몸이 아프면 못 먹는 거예요. 내 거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은요, 어차피 육신은 저주받았어요. 이 저주받을 몸, 이제 좋아지는 건 없습니다. 좋아지는 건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조금 좋을 때, 여러분 조금 기회가 있을 때, 조금 건강이 있을 때, 조금이라도 힘이 있을 때 주님을 위해서 여러분 드리십시오. 그 복음을 위해서, 진리를 위해서 여러분 드리는 생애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제 자신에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정말 내가 이것은 잊혀졌던 복음이구나. 밀려났던 복음이구나. 이제 다시 그 저 밑에 밀려났던 이 가장 소중한 복음이 가장 맨 위에 올라가야 할 그 첫 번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첫 번째 기쁜 소식이 바로 이 복음이라는 사실을 내가 다시 한번 상기하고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다짐을 제가 이 말씀을 잠깐 보면서 하게 되었습니다. 네. 기도하시고, 네, 제가 잠깐 기도하시고 찬송을 마치겠습니다. 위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주님께서 이렇게 시간을 주시고 건강 주시고 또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저희들이 어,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좋은 음식을 먹고 또 함께 즐기며 또 대화하며 교제하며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 만물을 통해서 우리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참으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발길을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 인생을 더 소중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 위대하시고 놀라우신 일들을 행하시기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의 그 복음을 위해서 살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부르심을, 부르심의 의미를 우리가 망각하면서 살지는 않았습니까? 다시 한번 이 말씀 앞에 저희들이 정현 앞에 섭니다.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도 더 소중히 여겼던 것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잊어버리고 주님 앞에 자백하고 이제 내 생애가 끝나는 시간까지 그 어떤 소식보다도 더 기쁜 소식이 됨으로 인해서 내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저 슬픈 혼들에게, 죽어가는 혼들에게, 절망인 혼들에게, 소망이 없는 혼들에게 이 기쁜 소식, 이 승리의 소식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러한 입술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발걸음, 발걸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남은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내 가진 것들을 모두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후에 또 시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 영광 위에 써주시고 또 하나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십시오. 또 함께하지 못한 우리 지체들이 있습니다. 동일한 은혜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또 마음의 평안 갖게 하시고 또 다음 기회에 모두 모여서 더 좋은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